세종사이버대학교 경영학과 권미아 교수입니다. 경영학과의 교육과정과 자격증에 대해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경영학과의 교육 목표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경영학과는 글로벌 메가트렌드인 디지털 전환 시대를 이끌어갈 비즈니스 전문 인력을 양성하는 데 목표를 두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기본에 충실하면서도 트렌디한 비즈니스 전문가를 양성하고 현장에서 바로 활용할 수 있는 실무 역량을 배양하고 디지털 convergence 리더를 양성할 수 있도록 교과 과정을 구성하였습니다. 조금 자세히 말씀드리면 시대의 변화에 관계없이 기본적으로 알아야 하는 경영활동 관련 기초 지식을 폭넓게 학습함과 동시에 최신 글로벌 경영 트렌드를 균형 있게 학습하여 기본에 충실하면서도 트렌디한 비즈니스 전문가를 양성하고자 합니다. 또한 현업에서 바로 활용할 수 있는 경영 실무 노하우에 대해 에이아이, 빅데이터, 디지털 테크놀로지를 비즈니스에 어떻게 융합해야 하는지를 다루는 디지털 convergence에 대해서는 현장 경험이 풍부한 전문가 교수진으로부터 살아있는 강의를 들을 수 있도록 준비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전문가 과정 로드맵인데요. 경영학과에서는 세 개의 전문가 트랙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요즘 경영의 최대 화두인 이에스지 전문가 과정, 디지털 시대의 필수인 디지털 transformation 전문가 과정, 현업 활용도가 높은 마켓 리서치 전문가 과정입니다. 이에스지 경영 트랙을 통해서는 향후 모든 기업의 경영 지침이 되는 이에스지에 대한 개념, 평가, 사례 등에 대한 교육을 이수하여 이에스지 실무 역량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디지털 transformation 트랙을 통해서는 에이아이, 빅데이터, 증강현실과 메타버스, 블록체인 등의 디지털 기술을 활용한 비즈니스 디지털화에 대한 교육을 이수함으로써 경쟁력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마켓 리서치 트랙을 통해서는 고객 시장에 대한 리서치 이론과 분석, 실행 등에 대한 교육 이수를 통해 리서치어로서의 전문 역량을 확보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적성이나 현재 업무, 미래를 위해 준비하고 싶은 분야 등을 고려해서 원하는 트랙을 이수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다음은 국가 자격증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경영학과의 교육과정은 자격증 취득이 용이하도록 구성되어 있는데요. 취득할 수 있는 자격증은 국가자격증, 민간자격증, 총장명의 수료증입니다.
먼저 국가 자격증 중에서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은 자격증은 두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경영지도사이고 두 번째는 사회조사 분석사입니다. 시험 과목과 개설 과목을 비교해 보시면 알겠지만 시험 과목과 유사한 과목들이 경영학과에 개설되어 있습니다. 개설되어 있는 유사 과목들을 이수하시면 자연스럽게 경영지도사나 사회조사 분석사 자격시험 준비를 충분히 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민간 자격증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민간 자격증으로서 추천드리고 싶은 것은 네 가지인데요. 경영 빅데이터 분석사, 인적자원개발사, 창업지도사, 창업보육 전문 매니저입니다. 이 네 가지 민간 자격증도 국가 자격증과 마찬가지로 경영학과에 관련 교과목들이 개설되어 있습니다. 해당 교과목을 이수하시면 민간 자격증 준비도 충분히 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총장 명의 수료증에 대해서 어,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총장 명의 수료증은 앞에서 소개해드린 세 개의 전문가 트랙을 이수하시면 취득할 수가 있는데요. 취득 수료증은 이에스지 경영 전문가, 디지털 transformation 전문가, 마켓 리서치 전문가입니다. 이 전문가 수료증을 취득하기 위해서는 트랙별로 공통기초 네 과목, 핵심 네 과목, 응용 여섯 과목, 총 열네 과목 중 여러분들이 수강하고 싶은 과목을 열 과목 이상 선택해서 이수하면 학점에 관계없이 전문가 수료증을 취득할 수가 있습니다. 아, 지금까지 경영학과의 교과과정과 자격증에 대해 소개해드렸는데요. 학업 계획 잘 세우셔서 여러분 모두 원하는 목표를 꼭 이룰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